어휴.
Merhaba.
Teşekkür 내가
아, 아, 어, 어, 뭐지?
왜?
빵.
그 맛있는 빵?
응.
까먹었어 또?
어, 어.
저런 거 아니야?
아. 저 봐봐, 저거.
네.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지금, 쟤.
어, 맛있나요?
아, 이거 봐, 이거.
오!
아,
나 지금
비. 어?
들으래.
어, 어.
<laughs>
진짜 무거워. 진짜 무겁다.
와.
우와. 와우. 와.
와, 되게. 와, 근데 저 빵 진짜 크다. 먹자고?
아, 어. 먹어봐.
아침으로?
Yes, 아무나 꺼내. 어.
오, 부드러워.
어, 어때요? 맛, 한번 먹어봐요.
와.
어때요? 터키빵?
진짜 부드러워.
진짜요?
음.
와, 오늘 아침에, 오늘 아침에, 오, 오늘 아침.
촉촉해. 와, 진짜.
요거, 요거, 요거 뜯어서 먹어봐요.
와.
<gasps> 엄청 촉촉해.
진짜.
이게 아침에, 오, 들어, 들어봐요. 아니, 요거, 요걸 들어봐. 요거, 요거, 요거. 이게 지금 아침에 구운 빵인데, 우와, 진짜.
음.
<gasps> 와, 한번 먹어보도록, 우리 먹어보자.
우와, 진짜 맛있다. 진짜 쫀득쫀득해.
우와, 음, <gasps> 뭐야.
우와, 이들이. 우와, 이 엄마 한국에 있었으면 좋겠다.
우와, 진짜 맛있다.
음.
<gasps>
빵 진짜 잘 굽네.
와, 이거, 느낌 표현해 어떤 맛이야?
여기 봐.
어, 여긴 겉에, 그니까 이게 바로 겉바속촉이죠.
바삭바삭해, 이게.
이게 진정한 겉바속촉.
음.
어? 진정한 겉바속촉.
근데 진짜, 진짜 부드러워.
음. 와. 음.
와, 진짜 맛있다, 근데.
하나 더 살까?
또 가지잖아.
하나 더 살까?
근데,
응?
몰라. 아, 형아 누나도 우리 다섯 식구가 와가지고 먹어야 되는데, 이런 거는, 그치? 아침에.
우리 여기 좀 한번 돌까? 야, 일로 와, 이쪽.
길 알아?
몰라요.
몰라요?
네.
지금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요?
아니에요.
마스크 쓰세요. 음.
이틀간 저기 토요일, 일요일 집에만 있다가 어떻게 나오니까 어, 좋아요.
좋아요. 어. 이, 이, 이 나무로 하면 돼.
음, 네, 트라브존, 트라브존.
이 나무로. 이 나무를 채워가지고 저기다가 해요.
그렇지, 그렇지. 아까 그 화덕 봤지, 화덕.
응, 맞아, 제일 컸어.
어, 엄청 컸지, 그 화덕.
응.
좀 더 친해지면 그 화덕 구경하자.
응.
어?
그거에 코로나 없었을 때도.
어.
그거는 코로나가 없었을 때도.